네, 로마서 말씀은 이제 그 주제가 너무도 명확하고 분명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 누구라도 구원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에, 누구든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 것이다. 에, 그 믿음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 앞에서 에, 유대인이라고 더 자랑할 것도 없고 또 이방인이라고 해서 에, 그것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에, 하나님의 자녀가 어, 믿음으로 되어서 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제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이하의 말씀이라고 어저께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십이 장에 보면은 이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자신의 은사를 따라서 섬기는 삶을 살아가고 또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면서 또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말씀을 이제 주셨습니다. 오늘 십삼 장에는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궁극적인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지만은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시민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때 바울 사도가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에 이제 로마는 그야말로 그 뭐 전 세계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그런 이제 나라였습니다. 에, 그래서 그 로마의 어떤 법과 질서, 로마의 지도자들에게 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에, 그래서 좋은 시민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그 나라의 좋은 시민이 되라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정책을 잘 따라주고 좋은 시민이 되고, 여기서 이제 세금 문제까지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칠 절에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또 우리 대한민국 법치주의입니다. 예, 법치주의죠. 그래서 헌법이 있고 헌법에 따라서 대통령도 모든 또 국회의원들이나 또 뭐 입법, 사법, 행정이 다 그렇게 이제 운행이 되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모든 이제 법치주의 아래 살아가는 어, 시민들, 뭐 대통령이야 모든 사람들은 다 법을 잘 지키면서 에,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이든지 누구든지 이제는 법치라는 그런 권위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법을 잘 지키고 또 위정자들이 먼저 법을 잘 지켜서 국민들에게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나라의 좋은 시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들부터 지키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이제 나라의 시민의 의무, 세금을 내는 것은 또 납세 의무라는 또 이제 국민의 사 대 의무 중에 또 우리나라 하나입니다. 그래서 세금도 성실하게 납부해서 하여튼 우리나라에 우리가 좋은 시민이 됨으로 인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에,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팔 절에 이어지는 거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어, 아무 빚도 지지 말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질 빚은 에, 물질적인 빚은 지지 말고 사, 뭐 다 잘 감당하자는 것이죠. 그 나라에 바치는 세금이든지 또 이웃에게 뭐 돈을 꿨다면 잘 갚아야 되는 것이고, 하여튼 그런 것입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자. 예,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진 사랑의 빚은 하나님께 주신 빚이고 사랑의 빚이고, 또 우리 서로 서로가 서로 사랑할 때 사랑의 빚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의 빚은 빚은 갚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자 그것입니다. 내가 사랑을 받았으면 아, 내가 사랑의 빚이 있구나. 이 빚을 갚는 건 뭘로 갚는 거예요? 돈으로 빚을 졌으면 돈으로 갚는 것이지만 사랑의 빚을 졌으면 사랑으로 갚는 것이니까 결국 어떤 의미입니까? 서로 사랑하자는 의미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자. 에, 사랑한다는 것이 결국은 율법의 완성이고 율법의 가르침이 서로 사랑이다. 그래서 어, 이거 저, 저도 이제 설교 굉장히 많이 하는 내용인데 십계명, 살인하지 말라, 간음 이런 것도 다 보면은 결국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 이미 다 들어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데 살인, 간음, 도적질 이런 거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항상 에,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을 믿은 자녀들, 예수 믿, 복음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사랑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율법을 넘어선 사랑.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율법을 강조하지만 율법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잖아요. 율법을 지키면서 사랑하지 않고 자기의만 내세우고 율법주의가 되어서 타인을 정죄하고 교만해지고 완악한 심령이 되어져 가고 교조주의라고 그러죠. 그 율법주의가 돼가지고 하는 것은 결국 율법의 정신 자체, 율법이 무엇 때문에 생겨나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율, 너희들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율법은 결국 에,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다 들어있는 것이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 말씀하고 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너무도 귀하고 또 유명한 말씀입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마음에 새겨야 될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이고 예수님도 우리 인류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또 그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사랑으로 살아가고 우리의 그 정체성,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들 또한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로는 이웃 사랑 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절 이하는 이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어라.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단정히 행하자, 경건하게 살아가자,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 입어라. 주 예수 그리스도 옷 입는다는 것은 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정욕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믿었다는 성도들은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다 끝난 것처럼 말하는 그 이단이 바로 구원파입니다. 구원파는 구원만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끝났다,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예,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예, 또 단정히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이러한 모든 것까지도 바로 우리 그리스도의 삶, 이것이 구원의 온전한 완성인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의 단계로 나아가는 데까지가 온전한 구원이다. 그래서 죄와 싸워서 온전히 승리하는 단계까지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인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살아가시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서 다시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나라의 또 국민으로 또 시민으로서 의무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인 것을 늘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서로 서로를 사랑하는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